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즐거운 공연 되셨나요? 네. 저희도 여러분과 함께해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지금부터는 커튼콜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가져오신 카메라 그리고 핸드폰으로 저희의 사진과 영상을 마음껏 마구마구 찍어주세요. 그리고 찍으신 사진과 영상은 SNS에 올리시고 홍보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멤버 소개를 한 명씩 해볼게요. 전 드럼과 MC를 맡았던 고은호 역의 정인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의 든든한 매니저 노주연 과장님, 과장님 김호진, 성북구 어린이집 슈퍼스타 베이시스트 안성준 고현경, 한때 청주 여고생 마음을 울린 기타리스트 윤지석 김다흰, 리듬 노래 춤 뭐든지 다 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서영미 이보라, 모차르트 베토벤 저리 가라, 키보드의 최다연 서혜원. 자, 마지막으로 밴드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팀 메인 보컬 자, 보, 고! 박한근! 네, 여러분 저희 6시 퇴근은 JTN 아트홀 1관에서 2월 16일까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또 찾아와 주세요. 또 오실 거죠? 네! 더 크게 오실 거죠? 네! 좋아! 1, 2, 3! 좋아! 완벽해! 우리는 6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좋아! 완벽해! 우리는 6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살아남는다.
사람들이 안 했는데, 사람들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너는 거기서 그만 거기서 해? 네가 왜 먹으라는 거야?
여러분 앵콜 원하시나요? 네! 진짜 원하시나요? 네! 그럼 저희가 준비한 건 정말 없지만
내가 얼마나 준비했는데, 내가 얼마나 준비했는데 뭘 준비한 게 없어 이 사람아.
네, 여러분 앵콜을 시작하려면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공연 중에 나왔던 마법의 주문 기억나시나요? 따라해주세요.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쿵빠 쿵빠! 자, 일어나서 쿵빠 쿵쿵빠! 더 크게 쿵빠 쿵쿵빠! 마지막 쿵빠 쿵쿵빠! 오케이, 자, 이제부터 갑니다. 자, 1, 2, 1, 2, 3, 4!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주문을 외워보자. 한 번 더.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주문을 외워보자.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좋아 좋아 좋아, 난 할 수 있어. 난 천재 장보고 정직원도 되고 뮤지션도 되고 언젠가 터질 거야 숨겨진 포인트. 화려한 스타 되어 전국 투어 콘서트 대리 사장 최강 회장 최연소 CEO. 자, 쿵쿵빠 마법의 주문 재미는 나오지 않지만 쿵빠 쿵쿵빠 뭐든 가능해. 되어줄게.
하고 싶은 것보다 하기 싫은 게 더 많은 현실. 그래도 사랑한다 사라지지 않는다. 그냥 싫다고 말해. 날 꾹 참고 말을 못해. 참으면 병이 생겨. 안돼 싫어. 싫다고 외쳐.
마법의 주문
다이어트 싫어.
쿵빠 쿵쿵빠 뭐든 가능해. 점심 메뉴 고민하지. 쿵빠 쿵쿵빠 마법의 주문 주말에도 살 거야 그 생각아. 쿵빠 쿵쿵빠 뭐든 가능해. 퇴근 후에 업무 카톡. 쿵빠 쿵쿵빠 마법의 주문 쿵빠 쿵쿵빠 뭐든지 가능해. 쿵빠 쿵쿵빠 마법의 주문 쿵빠 쿵쿵빠 뭐든지 가능해. 쿵빠 신이 되어줄게. 뭐든지 가능해. 할 수 있어. 쿵빠 쿵쿵빠. 소리 질러.
오케이. 자, 바로 갑시다. 자, 신데렐라 맨을 할 건데요. 잠시만요. <laughs> 선생님 정말 아이돌 같이 이렇게 멋있게. 자, 여기 신데렐라 하기 전에 이게 필요하대요 꼭. 네, 네, 한번. 다이나 아까 멋있었어. <laughs> 자, let's go.
같이 해야죠, 같이, 같이. 여러분, 제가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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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 and roll 하면 여러분께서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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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해줄 수 있어요? 네! 좋아요, 갑니다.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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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 and roll, come on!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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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Come on!
가자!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지금 다 같이 소리 질러! 저기 해가 지고 도시의 별이 뜨면 나는 변신하고 두 손에 에너지와 힘과 옷도 찢어버려 드레스도 태워 규칙은 중요하지 않아. 오늘 밤은 네 맘대로 놀아. 나는 신데렐라맨 12시가 넘어도 잠들지 않아. 나는 신데렐라맨 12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여러분, 저희 6시퇴근 KTN 아트홀에서 2월 16일까지 계속 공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보러 오실 거죠? 또 보러 오실 거죠? 자, 6시 한번 퇴근 한번 해볼게요. 6시! 6시! 소리 질러! 밤새도록 놀아 노래방 문을 닫아 주문 따윈 없어. 오늘 밤에 돌고 돌고 돌아 꾸미는 던져버려 양말도 춤춰봐. 남의 시선 신경 꺼버리고 오늘 밤엔 네 맘대로 놀아. 나는 신데렐라맨 12시가 넘어도 잠들지 않아. 나는 신데렐라맨 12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이날 옷주기 구두 따위 벗어던져 종이 울리며 기타로 시간을 앞서네. 난 신데렐라네. 12시가 넘어도 잠들지 않아. 난 신데렐라네. 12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난 신데렐라네. 난 신데렐라네. 난 신데렐라. 아이고 참나. Let's go! 잊지마 나의 이름 아무도 알아주지 않니. 작은 별 작은 별 빛나는 법을 잃어버린. 가자! 저 파란 수많은 별의 이름이 누가 미쳤을까. 그중 나의 이름은 없을까.
나는 별이 되고 싶었지. 나도 별이 될 줄 알았지. 지금은 그냥 하늘에 묻혀 쉬어가는 것도 없다.
잊지마 나의 이름 아무도 알아주지 않니. 작은 별 작은 별 빛나는 법을 잃어버린. 나의 이름 이렇게 잊혀져야 할까. 누가 나의 빛을 기억해줄까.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줄까.
여러분 소리 질러!
잊지마 나의 이름 아무도 주지 않는 잔여 잔여 빛나는 법을 잃어버리지만 나의 이름 이렇게 쳐져야 할까. 누가 나의 빛을 기억해줄까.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줄까. 잊지마 나의 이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잔여 잔여 빛나는 법을 잃어버린 잊지마 나의 이름 이렇게 잊혀져야 할까. 누가 나의 빛을 기억해줄까. 왜 불러줄까. 잊지마 나의 이름. 감사합니다.
예! 오늘 공연 재밌다! 예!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평범한 직장인 팬들 6시 퇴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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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